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트로트 일 위 가수 임영웅의 루머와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많이 들어주시고 임영웅 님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최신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은 오늘 소식입니다. 입수한 단독 소식통에 따르면 임영웅 매니저는 최근 임영웅과 김연아가 새 프로그램 녹화에 참여했다고 전했습니다. 촬영 중 김연아의 부모님이 갑자기 촬영장에 찾아와 김연아를 응원했습니다. 김연아가 개인 녹화를 하는 동안 임영웅은 김연아의 부모님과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김연아의 아버지는 뜻밖에도 임영웅에게 이십 년 전 찍은 김연아 가족사진을 보여줬습니다. 김연아 아버지는 김연아가 낮은 점수를 받은 데 부모님이 나무랄까봐 집을 비웠다고 폭로했습니다. 김연아의 아버지도 임영웅과 함께 김연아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를 많이 해줬고 임영웅도 그 이야기에 들떠 있었습니다. 김연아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김연아 아버지의 기쁨과 행복을 본 임영웅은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임영웅이 가장 안타까운 것은 어렸을 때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아버지에 대한 기억이 없다는 점입니다. 임영웅은 행복한 아버지와 아들을 보며 조금 질투와 서운함을 느꼈다고 털어놨습니다. 임영웅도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지 못한 김연아 부모님께 사과했습니다. 김연아 부모님도 임영웅의 처지를 이해해 주셨기 때문에 그를 전혀 불쾌해하지 않았습니다. 한편 임영웅 첫 단독쇼가 역대급 스케일로 포문을 열었다. 십이월 이십육일 오후 아홉 시 십오 분 케이비에스 이티비를 통해 공개된 케이비에스 송년특집 위아 히어로에서 임영웅은 블랙 코트를 입고 등장, 꿀렁춤과 단체 군무까지 소화하며 히어로를 불렀다. 이어진 무대에서 그는 나훈아의 사내를 부르며 다운 가죽 재킷을 입고 록 스피릿을 뽐냈다. 임영웅은 올해를 마무리하는 특별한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라며 긴 시간 고생하고 계시고 힘겨운 싸움을 이어가는 요즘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여러분 모두가 영웅입니다라고 인사했다. 그는 어느 때보다 행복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열심히 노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라며 환복했다. 반짝이 스팽글 의상으로 빛을 낸 임영웅은 그대여 변치 마오와 모나리자로 화려한 무대를 꾸며 팬들에게 심쿵을 안겼고 이제 나만 믿어요와 사랑은 늘 도망가를 부르며 팬들에게 벅찬 감동을 전했다. 임영웅은 이문세의 깊은 밤을 날아서를 부르다 무대 뒤로 들어가 연기를 하며 댄싱 히어로로 변신했다. 마이클 잭슨의 Dangerous가 흐르자 스트릿 우먼 파이터 아이키가 이끄는 훅이 등장했고 환호가 쏟아졌다. 임영웅은 아이키, 훅과 함께 어려운 그 동작도 소화하며 멋진 댄스 무대를 선보였다.
보는 이들도 흥겨운 임영웅과 아이키, 훅의 댄스가 끝난 이후엔 임영웅의 지금을 잊게 해준 트로트 무대가 펼쳐졌다. 임영웅은 영시의 이별과 가슴 아프게 등 주옥 같은 정통 트로트로 팬들에게 감동을 안겼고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부르며 팬들을 향한 감사함을 드러냈다.